안녕하십니까. 절벽, <clears throat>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 다섯 번째 산행을 일요일 아침에 출발합니다. 산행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추룩추룩 내리고 있습니다. 봄비인지 겨울비인지 하여튼 내리고 있는데 일단은 출발해 봤습니다. 산행이 안되면 몇 군데 둘러보고 답사만 해도 되니까. 자, 일단은 출발했습니다. 지금 공일곱 시 현재 <clears throat> 기온은 영상 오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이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공육 시 삼십사 분이고요. 일몰은 십팔 시 삼십이 분입니다. 아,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오늘은 북쪽으로 가지는 않고 동쪽 솔로에 새로운 곳 몇 자리를 한번 둘러봤으면 싶은데 산행이 안 될 것 같은, 같은데 일단은 출발했습니다. 한번 몇 군데 한번 둘러볼게요. 둘러보고 산행이 될 여건이 되면 또 산행하고, 안 되면 뭐 눈과 코에, 코와 입에 산 공기만 실컷 넣고 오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비가 와서 몇 군데 둘러보다가 비가 좀 소강 상태로 접어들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천 개울편에 작은 절벽 쪽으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답사 겸 한번 왔습니다. 자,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점 이 리터 한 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이 옆으로 해서 절벽이 쭉 연결되어 있으니까 올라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절벽 위로 올라오는데 이 보시죠. 여기 삭대가 있죠. 자, 요것은 초롱꽃이 쪼롱쪼롱 시방이 틀죠. 요건 잔대입니다. 잔대. 꼭 도라지가 생겼는데 이것도 그렇고 이 세 개 다 잔대입니다. 잔대. 이 시방이 틀리죠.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자, 이거는 도라지 삭대입니다. 이건 도라지 시방이잖아요. 이 위에 어디 있었을 겁니다. 자, 다른 삭대들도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흙 자체가 이 황토처럼 이게 붉은색 쪽 계열의 흙인데 이게 엄청 단단하면서 물 묻으면 또 엄청 미끄럽습니다. 등산화가 자꾸 밀리거든요. 요 다음부터는 절벽인데 이 난간을 쓸 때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작은 능선 두 개 넘어와서 이 밑에가 큰 벽이거든요. 한 십 미터 정도 되는 절벽인데 이, 이 난간에 서 가지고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굴, 중급의 참나무 두 개 연결했으니까 이 밑으로 한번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십 미터 내려와서 수직절벽 난간에 섰습니다. 이런 난간들이 좋거든요. 근데 아직 도라지 삭대는 안 보입니다. 이게 있다가 떨어져서 이 밑에 개울 쪽으로 추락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원래 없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 자리는 괜찮은데 도라지 삭대는 안 보입니다. 자, 여기다가 도라지를 한 열 개 심고 저 좌측 저쪽 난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이제 좌측으로 한 삼십 미터 넘어왔습니다. 이쪽 코너인데 난간 쪽으로 한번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십 미터 내려와서 수직절벽 난간에 섰습니다. 이쪽에는 도라지 삭대가 없는데 이거 한번 보시죠. 자, 이게 굵은 삭대, 도라지 씨박 맞죠? 그리고 이건 이것도 도라지 삭대입니다. 이거는 묵은 삭대고 지금 여기 붙어 있는 것 같거든요. 이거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이 옆에도 한 개, 굵은 삭대가 한 개 더 있습니다. 자, 이거 두 개 살펴볼게요. 자, 중급에 짱짱한 도라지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거 흙이 워낙 따뜻하기 때문에 이거는 완벽히 못 캐거든요. 그냥 약용으로 대충 한번 뽑아내 보겠습니다. 자, 짱짱한 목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흙이 얼마나 단단한지. 자, 여기다가 도라지를 한 열 개 심을게요. 자, 밑에 또 다른 삭대 있나 싶어 살펴보고 있는데 뭐가 다른 소리가 들리길래 보니까 이 보시죠. 이 살모사가 나왔습니다. 뱀 나올 때 됐다 했잖아요, 광고가. 뱀은 광고가 와 있는지 압니다. 이 꼬리 흔들잖아요. 벌써 이 살모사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산나물 같은 거 뜯을 때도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뱀이 <clears throat> 날씨가 아직 추우니까 이 빨리 움직이지는 못합니다. 이 보시죠. 이 불독사거든요. 살모사 종류인데 이 아직 추우니까 그렇습니다. 잘 움직이지는 못하잖아요. 자, 자, 옆으로 좀 더 넘어오니까 이제 절벽이, 큰 절벽은 끝났거든요. 작은 절벽 쪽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보니까 이 보시죠. 삭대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잔대입니다. 잔대. 도라지가 아니라. 잔대는 이래도 보통 보면 별로 안 크거든요. 자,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다음 절벽으로 한 번 더 이동하려고 하니까 비가 제법 많이 옵니다. 빨리 내려가서 <laughs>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비가 좀 소강 상태로 되길래 그 옆으로 이동, 한참 이동해서 다음 절벽으로 넘어왔습니다. 이 보시죠. 이 도라지 씨박 맞죠? 여기도 일단 자원은 있거든요. 큰 삭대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저 밑에서 작은 삭대 보고 위로 올라오니까 요 중급에 괜찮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 삭대 있고 여기 묵은 시방이 있거든요. 요 안쪽에 어디 있는 모양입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비 오는 날 밥값은 하겠습니다. <laughs> 중급에 약용 도라지가 하나 나왔거든요. 여기다가 도라지를 한 열 개 심고 갈게요. 자, 이제 한 두 군데 정도 가서 꿀절임할 도라지 몇 뿌리 했거든요. 밥값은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철수는 안 하지만은 또 다음 산행지 몇 군데 둘러볼게요. 비가 추룩추룩 옵니다. 자, 여기는 예천 선몽대입니다. 선몽대. 명사십리라죠. 내성천 모래가 십리가 모래강이 십리나 펼쳐져 있다 해서 명사십리입니다. 이 소나무가 수백 년 된 소나무가 진짜 멋있습니다. 예천에서 아마 관광지 중에 최고 멋있는 곳이 하나, 한 곳입니다. 예천 선몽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어제 아래 이틀 쉬고 월요일 화요일 이틀 쉬고 수요일 아침에 이번 주 첫 번째 산행을 출발합니다. 월요일은 쉬고 화요일은 산행 가려고 했는데 벌통도 좀 보려고 했는데 어제 뭐 눈이 제법 왔거든요. 뭐 쌓이진 않았습니다. 날씨가 영상에서 눈이 오니까 눈이 다 녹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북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북쪽도 눈이 많이 왔다 했거든요. 그래서 하루 늦춰서 내일 정도 북쪽으로 답사 가보는 걸 하고 오늘은 또 동쪽으로 한번 산행을 가보겠습니다. 지금 공팔 시 십 분 현재 기온은 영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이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공육 시 삼십일 분이고요. 일몰은 십팔 시 삼십칠 분입니다. 이제 내일이 춘분이거든요. 낮과 밤이 똑같아진다는 춘분입니다. 아십니까? 이제 뭐 낮이 엄청 많이 길어졌죠. 내일부터는 낮이 더 길 겁니다 아마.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오늘도 한번 가서 또 새로운 장소로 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미세먼지가 날씨가 좀 풀리니까 미세먼지나 황사 이런 게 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이번 주도 열심히 한번 달려볼게요. 계속 갑니다. 자, 안동 쪽으로 넘어왔는데 눈이 제법 많이 왔습니다. 야, 아직 지금 기온이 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 소나무 가지에 눈 얹혔는가 한번 보시죠. 어휴, 씨, 어제는 어제 왔으면 엄청 멋있었을 것 같습니다. 완전 설국이네, 설국. 삼월 이십일에 이런 눈을 본다는 게 진짜 대단한 겁니다. 야, 오늘 이거 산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나무에 이 눈꽃 피는 거 보시죠. 와, 이 외곽지로 오니까 눈이 엄청 많네요. 이거 다 한 삼십 센티미터 넘게 왔는 것 같겠는데 보니까. 절벽에도 이 정도 같으면 절벽에도 아직 눈이 쌓여 있겠습니다. 오늘 한낮 되면 녹을지 몰라도 지금은 쌓여 있겠는데 보니까요. 보시죠. 광고와 봐서는 오늘 산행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눈은 오늘 햇빛 나고 기온 올라오면 내일쯤 돼야, 오늘 오후나 돼야 녹지, 지금은 오전에는 안 녹겠습니다. 보니까 소나무에 눈, 눈 쌓여 있는 거 보시죠. 아, 삼월 이십일에 이런 눈을 본다는 게 참, 그나마 기온이 그래도 좀 따뜻했기 때문에 도로가에는 안 쌓였습니다. 나무에는 많이 쌓여있네요. 몇 군데 둘러나 보고 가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일단 둘러보다가 산행할 만한 데가 있으면 산행하고, 아니면 몇 군데 둘러만 보고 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몇 군데 둘러보다가 해가 가장 많이 보는 남쪽 남쪽에 이제 눈이 좀 급격하게 빨리 녹고 있습니다. 아침에는요 다 허했거든요. 황구가 한 시간 정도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해가 나고 기온이 오르니까 눈이 굉장히 빨리 녹습니다. 자, 오늘도 왔으니까 또 산에 가봐야죠. 이 강 쪽에 절벽인데 이 옆으로 한 두세 골 건너가야 됩니다. 자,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점 이 리터 한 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자, 오늘도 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그늘진 숲 속에는 아직 눈이 한가닥입니다. 그래도 날씨가 안 추우니까 빨리 녹습니다. 지금 한 두 골 건너왔거든요. 아마 이 밑으로 가면 절벽이지 싶은데 절벽을 찾아가야 됩니다. <laughs> 이 내일 춘분인데 눈이 이만큼입니다. 자, 무덤도 이쁘게 자리 잡고 있네요. 요 밑에가 절벽 같습니다.
아, 이 숲속에 무덤이 제법 있네요. 이 앞에 이것도 무덤 같고, 요 밑에도 무덤이고. 눈 떨어지는 거 보시죠. 소나무에. 자, <clears throat> 이제 강가 밑에 강 쪽에 하천 쪽에 절벽으로 왔습니다. 이거 보시죠. 이거 벌집이거든요. 토종벌 벌집인데 옛날에 누가 여기 벌, 벌통 나와서 꿀 딴 흔적이 있습니다. 이런 지금 생각보다 그래도 부처손이 없어서 좋긴 좋은데 일단은 좌우로 이동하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도라지가 있을 만한 여건은 좋습니다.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저 중급에 참나무에 연결했거든요. 이 아래가 급경사 절벽인데 부처손이 있는 데는 있고 또 없는 데는 없습니다. 일단은 저 아래까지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이쪽은 그래도 햇빛이 나니까 좀 녹고 있는데 이 뒤쪽도 절벽이 있거든요. 뒤에는 눈이 고정해 <laughs> 쌓여 있습니다. 오늘 왔는 김에 뒤쪽까지 보려고 했는데 뒤쪽은 못 볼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한번, 요 뒤로 한번 한 두 번 정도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가까이 내려와서 이 절벽 아래쪽에 이 개울 있는 데까지 내려가 봤거든요. 도라지 삭대는 안 보입니다. 있을만한데 보이진 않네요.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스무 개 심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저 좌측 저쪽 절벽으로, 급경사 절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장소는 괜찮거든요. 근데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자, 이 눈 속으로 들어왔는데 이 밑에 절벽에는, 남쪽 방향 절벽에는 도라지가 전혀 없더라고요. 이 뒤쪽에 서쪽 방향의 절벽인데 지금 이 눈 속에 묻혀 있어 가지고 전혀 시야가 안 나옵니다. 어디가 절벽인지 어디가 어딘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한굴 건너면 그쪽부터 절벽 같은데 지금은 못 살펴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녹은 겁니다. 아침에 황구 올 때만 해도 전부 허했거든요. 지금은 기온이 오르면서 많이 녹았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만 보고 그냥 다음 산행지 또 산행할 때 있는지 몇 군데 둘러만 보고 마무리를 하는 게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이제 철수할게요. 자, 철수하는 길에 <clears throat> 딱 보니까 여기 보시죠. 부러진 도라지 삭대가 있습니다. 이거 시방이죠. 그러면 이쪽 절벽 난간에는 도라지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 가면서 대충 훑어보고 갈게요. 도라지 삭대 맞죠? 자, 이제 차에 왔습니다. 아이고, 이 노면이 눈 오고 나니까 등산하고 등산복이고 옷이고 간에 등 배낭이고 엉망진창입니다. 꿉꿉한 게. 자, 이제 철수하면서 다음 산행지 몇 군데 한번 둘러볼게요. 자, 주말하고 지난주에 가져온 도라지들 이 가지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볼입니다. 이거 세척해 가지고 꿀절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이제 꿀절임 두 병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거 만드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물론 도라지가 많이 나올 때는 쉽지만은 도라지가 귀할 때는 진짜 귀합니다. 이 한 병 한 병도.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일요일하고 월요일 하루 쉬고 화요일은 산행 가려고 했는데 화요일은 눈비가 확 왔다가 안 왔다가 막 그랬습니다. 그래서 화요일은 산행 못하고, 화요일은 원래는 벌통 좀 옮길 거 옮기고 좀 이제 밀랍 좀 바르고 몇 자리 좀 괜찮은 장소, 벌이 한 이 년 정도 놔뒀는데 안 들어오면 다른 장소로 옮겨야 되거든요. 그곳은 벌이 없다 보고, 그래서 옮길 거 좀 옮기고 이렇게 좀 벌 둘러보려고 했는데 눈비가 엄청 오길래 그냥 못하고 오늘 산행을 잠깐 갔다 왔습니다. 유수에 안동하고 이쪽에도 뭐 눈이 좀 온다는 건 들었는데 가니까 <laughs> 눈이 아침에 엄청 쌓여 있습니다. 아침에 영상에 보시면 엄청 많죠. 그러니까 어제는 눈이 엄청 왔을 겁니다. 그나마 기온이 이 많이 올라가지는 않고 날씨가 좀 따뜻하니까 도로가에는 다 녹았고, 그 다음에 산에는 아직 많이 쌓여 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낮이 되니까 좀 녹길래 황구가 한 두 군데 정도 답사겸 갔는데 도라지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 뒤쪽 절벽에 서쪽 방향의 절벽도 있는데 그쪽에는 뭐 지금 눈이 쌓여 있기 때문에 아직 확인은 못하고 그거는 다음에 한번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도라지나 이런 것들이 이 여러분들이 뭐 식물이나 나물 이런 것이 뭐 별것 아닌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이 시중에 파는 최고의 신약이나 명약 있잖아요. 아주 고가의 약재들 이런 것들 다 일종의 물론 화학 성분으로 만드는 약세, 약재도 있지만은 이 천연적인 나무나 식물 이런 데서 추출해서 그렇게 고농축시켜서 만드는 그런 물질들이 아직 그런 신약으로 쓰이는 물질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정확하게 연구만 안 됐을 뿐이지 아직까지 어떤 식물이나 어떤 나무에서 어떤 명약이나 신약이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식물과 그런 나무들 그리고 산이 주는 이런 건강함에 대해서 아직 밝혀지지 않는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황구는 절벽의 도라지가 항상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몸은 혈액은, 혈액이 한 뭐 지구의 두 바퀴 반, 그러니까 한 십만 킬로 정도 된다 그러는데 혈액은 백혈구와 적혈구가 있죠. 그래서 적혈구는 혈액과 그러니까 에너지와 산소를 공급하고 그리고 몸속의 노폐물 같은 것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것, 밖으로 드러내는 그런 일을 하고, 백혈구는 우리 몸에 오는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세균들을 침입하는, 그 침입하는 그런 세균들을 방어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 백혈구는 세 가지로 나누는데 호산구와 그리고 호중구 그리고 림프구가 있습니다.
이 호산구는 몸 밖, 몸 밖에서 몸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기생충 같은 거, 이런 세, 기생충 같은 걸 감염 들어오면 그것을 방어하는, 방어하는 게 바로 호산구고, 그 다음에 호중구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감, 그 물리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호중구입니다. 그리고 림프구란 것은 몸에 상처 같은 게 생기면 이 하얀 물질 같은 게 나오면서 이렇게 응고시켜 가지고 바깥에 세균 감염이 안 되도록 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상처 같은 게 생기면 우리가 진물 난다 하잖아요. 그렇게 그게 바로 이 림프구입니다. 림프구에서 백혈구 중에 하나인 림프구가 이렇게 바깥으로 들어오는 세균들을 감염되는 것을 죽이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도라지란 것은 이 도라지나 이 산약초 같은 게 이 약재들이 하는 일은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거, 바로 백혈구의 세 군사들, 호산구, 호중구, 림프구가 바로 몸속에서 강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도와주는 게 바로 이 세강의 신약초, 바로 절벽에 도라지고, 그리고 산삼이나 이런 하수오, 그리고 이런 좋은 약재들이 바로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다른 것은 우리 몸의 피부가 물론 별로 안 두껍잖아요. 그렇지만 이 피부를 뚫, 뚫고 들어올 수 있는 조직 그 세균이나 바이러스는 거의 없습니다. 진짜 없는데 우리 몸에서 가장 약한 게 뭐냐면 이 기관지거든요. 코나 입으로 들어오는 그 외부 숨 쉴 때 들어오는 공기를 통해서 이 바이러스 같은 게 몸속으로 들어오면 가장 취약한 게 바로 기관지입니다. 다른 거는 다 피부로 덮여 있기 때문에 다 방어가 되는데 이중 삼중에 방어가 되고 그것을 뚫고 들어오기가 굉장히 힘든데 이 기관지로 들어오는 이 바이러스는 아주 침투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 기관지가 이상 있으면 바로 폐로 연결되고 이렇게 해서 그 폐혈증이나 이런 게 폐 감염으로 인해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이제 봄이 오기 시작하면 황사가 오고 초미세먼지가 오잖아요. 그러면 황사나 초미세먼지는 우리 몸에 들어오면 몸 밖에서 배출이 거의 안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보강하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또 이렇게 관리를 하시고, 그리고 좋은 약재나 이런 거 드시면서 운동을 많이 하시고 이렇게 관리를 하셔야만이 이렇게 가장 취약한 기구가 몸에서 가장 취약한 그런 기관들이나 장기들이 방어하는 게 좀 유리, 그 유리합니다. 자, 하여튼 기관지나 뭐 폐, 그리고 백혈구의 세, 세 용사들, 세, 세 경찰들 있죠. 호중구, 호산구, 림프구가 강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절벽의 도라지고, 면역력 강화하는 데는 이 도라지를 따라갈 게 없습니다. 하여튼 지금 오늘도 꿀절임 한 두 병 했는데 <laughs> 꿀절임을 여러분들이 계속 주문하는데 이 도라지가 삭대가 지금 이 도라지가 보기가 제일 힘들기 때문에 삭대 찾는 게 참 힘듭니다. 그리고 삭대를 떨어진 삭대에서 도라지 찾는 게 힘들거든요. 하여튼 되는 대로 계속 만들어 볼 테니까 먼저 주문하신 대로 계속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또 눈이 와버리니까 북솔로는 보고 내일 가든지 모레 가든지 아니면 자, 좀 쉬, 좀 남쪽이나 보고 주말쯤에 북쪽으로 가서 저번 지난주에 큰 도라지 나왔는데 그쪽에 그 건너, 건너편에 괜찮은 절벽들이 있거든요. 그쪽에서 또 기물을 찾아서 열심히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일요일날 산행해서 살모사 깨어나는 거 봤잖아요. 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산행 나물 같은 거 뜯으실 때도 개구리가 나오면 뱀도 같이 나오거든요. 이제 뱀들도 나왔고 특히 뭐냐면 논밭에 풀에 찐득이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뱀만 걱정하지 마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찐득이 같은 것도 참 신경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산행하실 때 분명히 긴 옷을, 긴 옷, 그리고 장화나 뭐 등산화 신으시고 산행하고 나면 몸을 탁탁 옷을 다 틀어가지고 찐득이, 찐득이 이런 것을 몸 밖으로 다 배출하셔야 됩니다. 자, 하여튼 황구는 또 주어진 여건에서 열심히 계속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